자, 저번 편에 이어서 서포터가 티어를 올릴 때 알아두면 좋은 팁 남은 두 가지를 여러분들께 또 설명을 해드리려 합니다. 핵심적인 내용으로 다시 또 설명을 드렸었는데, 저번 편에 얘기했던 거를 간단하게 좀 요약을 하자면 라인 관리 방법과 그리고 로밍 타이밍, 그리고 시야 활용에 대한 방법을 저번 편에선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후속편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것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미리 간단하게 얘기해드리면 대각선의 법칙과 스펠 체크라는 부분인데, 우선은 저번 편에 했던 얘기를 조금 짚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Bottom 주도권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 bottom 주도권을 바탕으로 로밍 타이밍을 잡는 방법, 그리고 라인을 형성하는 방법에 대한 것, 그리고 라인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한 걸 여러분들께 또 알려드렸었죠. 그렇다 보니 시야 활용에 대한 거는 조금 디테일하게 잡지 못했다는 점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시야 활용 같은 경우는 불리할 때는 수비적, 유리할 때는 공격적으로 한다 라는 걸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었습니다. 자, 이 부분은 또 조금 얘기를 하자면 상대가 핑크 와드를 박는 지점인 대부분 고정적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는 그 핑크 와드에 걸리지 않게 와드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한 핵심이겠죠. 그래서 용 뒤에 와드를 박는다던가 아니면은 핑크 와드가 박히는 걸 봤다면 그 핑크 와드 시야에 한계가 있는 부분에 와드를 써서 핑크 와드를 낭비시키고 저희는 시야를 획득하게 되는 그런 방법을 활용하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렌즈를 돌린다면 어쩔 수 없지만 핑크 와드만 활용을 해서 시야 장악을 한다면 그 핑크 와드에 제한 범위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 제한 범위를 활용을 해서 와드를 쓰게 되면 여러분들은 원하는 시야를 장악하게 되고, 상대방은 핑와를 썼지만 본인의 정보를 상대방에게 주는 그런 걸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또 알아두시면 좋은 건 라인 와드 또한 굉장히 핵심 포인트이기 때문에 유리하거나 불리할 때 항상 라인 와드는 꼭 해주셔야 한다는 이 핵심 포인트를 별표로 삼고 저번 편에 대한 핵심 요약 정리는 요 정도로 마무리하고, 이어서 대각선의 법칙에 대한 설명을 여러분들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각선의 법칙입니다. 솔랭 핵심 포인트인 대각선의 법칙인데요. 정글러의 위치, 인원 배분에 따라서 대각선의 법칙이 존재를 하게 됩니다. 사실 이거는 LCK나 LCS 등등 다양한 해외 리그에서도 통하는 킹각선, 대각선의 법칙이다 라고 많이 얘기를 하죠. 사실 요 방법 같은 경우는 정글러가 top갱을 갔는데 상대 정글이 top에 보이지 않았다.
그러면 상대 정글이 mid나 bottom 쪽에 있다라는 그런 정보가 간단하게 대각선의 법칙입니다. 근데 이 대각선의 법칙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까보면, 좀 더 까보면 정글러의 동선까지도 파악이 가능한 팁이 되는 건데요. 사실 많은 분들께서 상대 정글 동선을 어떻게 예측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상대 정글 동선을 어떻게 알아야 하느냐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방법에서는 우선적으로는 사실 시야 활용인 상대 정글 캠프에 와드 하나 정도만 있어도 동선이 예측이 가능한 칼날부리, 늑대, 두꺼비, 돌거북 같은 곳에 와드 하나만 있어도 어느 정도 정글 동선이 예측이 가능한 수준이 되는데요. 뭐 그 방법이 아니더라도 이 대각선의 법칙을 통해서 정글을 예측이 가능합니다. 초반부 같은 경우는 이제 정버프를 서로 시작을 많이들 합니다. 솔로 랭크의 경우에는 블루팀은 레드, 퍼플팀은 블루 스타트를 해서 위쪽으로 올라가죠. 평균적으로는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위쪽으로 올라가서 top ganking을 많이 시도를 해요. top mid 쪽을. 그래서 3분까지 갱킹이 안 되면은 바위게 싸움을 하거나 바위게를 나눠 가지는 그런 방식이죠. 나눠 가지는 경우보단 대부분 마주쳐서 싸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 마주쳐서 싸우는 경우가 아닌 경우가 나올 때는 저희 정글러가 있는 곳에 반대쪽에서는 사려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 저희 정글러가 그쪽에서 싸우는데 정글러들이 바위게 먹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교전을 바위게에서 많이 이루어집니다. 근데 바위게에서 교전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렇다면 반대쪽 바위게를 취득하거나 다른 쪽에서 갱킹을 준비하고 있다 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 대각선의 법칙을 생각하면서 게임을 하시면 티어를 올리는데 확실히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bottom이 순수하게 2대2 싸움을 할 수 있는 여건인지, 그리고 갱킹을 통해서 상대방을 잡을 때 2대2, 3대2 싸움으로 수적 우위로 싸울 수 있는지, 3대3으로 역갱을 받아쳐서 우리가 불리해지는지에 대한 그런 생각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정글에 와드가 있으면 조금 더 편하지만 와드가 없더라도 우리 정글러의 위치를 통해서 상대 정글러의 예측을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top에서 2대2를 마주쳐서 정글러가 top에 보였고 mid laner mid에서 1대1 하고 있고, 그러면 bottom에서 순수하게 2대2 싸움을 할 수 있는 것이고, top에서 3대2 교전이 벌어지고 mid laner가 백업을 가지 않았어요. 그런데 mid laner가 사라진 모습이 보이지 않았다면 bottom은 조금 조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mid laner가 top이 아니라 오히려 bottom을 뛰어서 저희 bottom을 잡아먹는 그런 구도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점 생각하면서 확실하게 상대 위치가 보였을 때 좀 싸우는 거 여러분들께 좀 추천을 드리고, 그래서 이 대각선의 법칙 같은 경우로 상대 정글러의 동선을 파악할 수 있고 bottom 2대2 싸움에서도 어떠한 유리한 교전을 할 수 있다라는 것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솔랭에서는 또 알아두시면 요 정도가 굉장히 핵심이다라는 거. 제가 사릴 때 사리고 공격적으로 할 때 공격적으로 할 수 있는 대각선의 법칙에 대한 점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 마지막이죠. 스펠 체크입니다. 또 저 티어분들은 많이 안 하고 고tier분들 방송을 보면은 굉장히 많은 서포 유저분들이 스펠 체크를 굉장히 칼같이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정말 티어를 올리시고 싶은 분들에게는 굉장히 핵심 포인트로 중요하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왜 중요하는가? 이 부분이 먼저가 나와야겠죠. 먼저 나와야 되는데, 우선 상대가 점멸이 없고 뚜벅이 챔프다라고 했을 때 점멸은 평균적으로 300초 5분의 쿨 타임을 가지게 됩니다. 변수는 제외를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5분의 쿨 타임을 가지게 되는데요. 이 점멸을 체크해두게 되면 우리 정글러의 갱킹이나 CC기를 가지고 있는 라이너가 라인에 갱을 와서 그 챔프를 잡는데 조금 더 수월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한타 구도도 비슷한 거예요. 소규모 교전이 일어났는데 상대 원딜이 잘 컸는데 스펠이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스펠을 가지고 있죠. 그러면 상대 원딜을 빠르게 포커싱해서 녹이고 한타를 한다면 저희가 그 소규모 교전에서 이득을 많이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스펠 체크가 꽤나 중요한 건데요. 그 스펠 체크를 하는 법은 간단합니다. 상대 점멸이 빠졌을 때 점멸 클릭해두고 5분을 더하면 돼요. 거기서 5분을 더하면 되기 때문에 스펠 체크하는 방식은 굉장히 편합니다. 그래서 그 상대가 점멸을 이렇게 썼구나. 그러면 이 타이밍에서 이 타이밍까지 상대 점멸이 안 도니까 그럼 이 타이밍 좀 활용해서 우리가 이렇게 플레이하면 되겠구나 라는 걸 활용을 하면 좋습니다. 사실상 스펠 체크를 해주고 이거 상대 점멸 없는데 저희 bottom 한번 해보죠 라는 식으로 정글러의 갱을 유도해낼 수 있고, 아니면은 아 미드 뭐 플 없는데 저 한번 가서 갱 한번 해보죠, 로밍 한번 해보죠, 뭐 요런 식으로 연결을 해서 라이너에게도 영향력을 미칠 수 있고, 원딜러나 서포터가 플이 없다면 정글러를 활용해서 킬을 딸 수도 있고, 플이 없기 때문에 본인이 만약에 플을 가지고 있다면 그 스펠 차이로도 킬각을 낼 수도 있고, 그래서 그 점을 활용해서 싸움을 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티어를 좀 올리시고 싶으신 분들에게 좀 디테일하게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보았습니다. 앞에서 다룬 1편의 내용과 2편의 내용을 다 보신 여러분들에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되도록이면 전문적인 느낌으로 핵심만 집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티어를 올리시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한 내용이나 질문 또는 더 좋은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하나하나 읽어보고 답변 남겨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서포터로서 고tier까지 올라오시는 데 있어서 제가 알고 있는 팁은 최대한 알려드리도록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서포터의 모든 것이 아니라 섬세한 서포터 강의로 다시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대략 3개월 만에 찾아오는 것 같은데 그러면 또 준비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봐주셔서 모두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들 좋은 하루 되세요. 그럼 모두 안녕.
Sign. I feel like I shouldn't run. You're blocking the exit with your life.